안녕하세요. 유정보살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 년 경자년 개띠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또 원하고 뜻하는 모든 소원 이룰 수 있도록 유정보살 기원하겠습니다. 경자년 개띠 신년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. 음, 스물일곱 살 갑술생부터 말씀드릴게요. 갑술생 최고 최고. 음, 올해. 자, 작년에 발판을 삼아서, 자, 작년에 뿌렸으면 작년에 발판 사려, 자, 올해 승진, 취업, 합격, 결혼은 다 들어와 있다. 음, 그러기 때문에 내가 마음 먹고 뜻하는 대로, 자, 운전만 잘하면 돼. 자, 신호 위반 안 하고, 음? 속도 위반 안 하고 운전만 잘 한다면, 자, 속도 위반이라는 건 뭐냐? 급하게 올려가려고 하지 않다, 않으면 된다라는 거. 아, 혀가 막 꼬이네. 급하게 안 올라간다는 거. 그죠? 계단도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야 무릎에도 이상이 없고요. 다칠 염려도 없죠. 자, 두 계단, 세 계단 올라가실 필요가 없어요. 왜냐? 운동선수 아니잖아. 어, 운동선수인 분들은 그렇게 하셔야 되겠지만, 그래서 승진운도, 취업운도, 그리고 합격운도, 어, 결혼운도, 애정운도 다 열려 있습니다. 그러니까 천천히, 음, 그냥 신호도 지키고 정직하게 바르게만 간다면 원하는 목표 지점까지 잘 도착하시리라 생각합니다. 스물일곱 살 갑술생 화이팅입니다. 서른아홉 살 임술생, 음, 작년에는 그래도 내 마음대로 좀 막 이렇게 휘젓고 다녔다라고는 표현을 해야 되나요? 어, 자, 하고 싶은 것도 했고요. 어, 물론 개개인의 사주는 다르지만, 자, 하고 싶은 것도 했고, 뭐 질러보고 싶은 것도 질러봤고 했는데, 올해는요 이동수 없습니다. 그 자리 지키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애정전선에 약간 문제 있습니다. 어, 애정전선이라는 건 결혼을 안 한 사람은 애정전선, 결혼을 한 사람들은 부부간의 충돌, 그러니까 부부간의 합이 잘 될 수 있도록, 어? 저 서로 한 발 양보하는 거. 단 직장인들이라면 승진운 열려 있고요. 음, 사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주춤할 수 있어요. 그러니 조금 몸을 사리고 그냥 작년에 운기 그냥 그대로 쭉 이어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서른아홉 살 임술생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.
오십한 살 경술생. 음. 작년에 기해년에 어, 자, 얻은 것도 있고 잃은 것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, 자, 올해는 자만은 절대 금물입니다. 아, 내가 작년에 얻은 게 있으니 올해도 얻을 거야 라는 자만. 내가 이렇게 해도 된다 라는 자만. 절대 안 돼요. 그것만 조심하시면, 자, 오십한 살 경, 경술생 여러분들, 자, 인연법 들어옵니다. 금전운 들어옵니다. 단, 자만하면 인연법에서 이별수가 있을 수가 있어요. 금전운에서도 자, 금전과의 이별도 할 수 있어요. 무조건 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한 해를 벼-, 이 한 해를 잘 지켜보면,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죠? 자만하지 말고 어깨 힘 주지 말고, 어, 인사 한 번이라도 더 해야 되고, 공부하시는 분들, 왜 이 나이가 돼도 공부하시는 분들 있잖아. 어떤 목표를 위해서. 어? 공부하시는 분들은 또 그 공부를 하는 데에 있어서 자만하지 말고, 내가 잘한다고 자만하지 말고, 왜 답안지 밀려 써버리면 그건 꽝이야. 그죠? 그러니까 자만은 금물입니다. 오십한 살 경술생 여러분들 힘내시고, 자, 경자년 화이팅입니다. 육십세 살 무술생. 음, 작년 운이나 올해 운이나 나쁘지는 않아요. 인연법에도 운은 다 있었고요. 또 물론 앞으로도 인연법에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. 하지만 투자라든가 계약이라든가 이런 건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상황에서 변동과 변동수와 변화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. 음. 어, 예를 들어서 뭐 집안에, 어? 집안에 내가 침구를 그냥 이불 하나라도 새로운 걸 사서 변화를 주는 게 나한테 힐링이 될 수가 있고요, 어르신들. 하지만 뭐 왜 사람이 욕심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. 그래서 인연에 대한 투자든 금전에 대한 투자든 욕심을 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욕심은, 음, 너무 큰 욕심은 화가 될 수가 있어요. 어, 전반적으로 무술생은, 음, 작년도 올해도 그냥 줄줄줄줄 흐르는 그냥 물과 같아요. 어, 그래서 크게 무리는 없을 듯 합니다. 무술생 어르신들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. 어, 칠십다섯 살 병술생. 병술생 어르신들, 음, 송사, 관재 송사. 어, 작년부터 걸렸던 거 있다면 좀 마무리 되실 것 같고요. 단 사고수가 굉장히 많이 보여요. 사고수라는 거 모든 거 다. 자, 내가 다칠 수 있는 것도 사고수고요. 교통사고도 사고수, 그렇게 다치는 것도 사고수고요. 그죠? 사람들하고 부딪혀서 <laughs> 싸운, 싸우는 것도 사고수고요. 어, 모든 이런 어떤 사고, 그러니까 뭐 가다가 돌부리에 넘어져서 다치는 것도 사고. 어, 내가 그런 모든 사고수에 대한 이제 예방 같은 거, 어? 그런 거 이제 무당 선생님들한테 또는 유정보살한테 또 해서 막고 갈 수 있는 방법 있으면 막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병술생 어르신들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. 여든일곱 살 갑술생 어르신들, 음, 건강운 조심하셔야 돼요. 금전운도 조심하셔야 돼요. 이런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. 그냥 뿌린 대로 거둔다. 어, 내가 많이 뿌렸으면 그 많이 뿌린 대로 거둘 거고요. 자, 좋은 일도 내가 좋은 일을 많이 했으면 그 좋은 일을 많이 한 만큼 거둘 것이고요. 내가 악한 일을 많이 했으면 악한 일을 한 대로 거둘 것이에요. 그러니 음, 경술생, 특히나 경술생하고요. 갑술생 어르신들하고요. 음, 내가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걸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경자년 개띠 신년 운세 말씀드렸는데요. 어, 개띠 여러분들 힘내시고 경자년 한 해 화이팅입니다. 유정보살이었습니다.